집주인이 자신들이 살겠다고 해서 기간 연장을 거절하고 사실은 그렇게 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다시 전세나 월세를 주었다면은. 안녕하십니까, 정태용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 계약갱신청구권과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도는 임차인들, 즉 집을 빌려 사시는 분들의 그 안정적인 주거생활이 계속될 수 있도록 임차인을 보호한다는 이 주택임대차보호법의 그 개정의 원래 목적과는 달리 전세나 월세의 금액이 오르는 등의 집값 상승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시행한 이 법이 효력을 발휘한 시기가 얼마 되지 않아서 확정적인 판단을 하기에는 좀 이르지만 조금은 아쉬운 제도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기존의 임차인으로 거주했던 분들이 2년 더 거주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점도 있지만, 이와 달리 신축 아파트나 처음 전월세를 얻은 임차인들에게 4년 동안 거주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기 때문에 임대인 집주인들이 시세보다 비싸게 내놓는 분위기가 형성되어 전세 금액이 전체적으로 오르게 된 것이 임차인들에게는 부담스러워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계약갱신이란 무엇인가 알아보겠습니다. 계약갱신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묵시적 갱신과 계약갱신청구권 행사에 따른 계약갱신이 있습니다. 묵시적 갱신이란 말은 서로 아무런 얘기를 하지 않고 기간이 연장되는 것이고, 계약갱신청구권 행사에 따른 계약갱신은 집을 빌려 쓰는 분들이 계속 더 빌려 쓰고 싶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임대인과 임차인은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전 6개월에서 최소 두 달 전까지 갱신, 즉 기간 연장에 대한 아무런 얘기가 없는 경우에 전에 한 계약과 같은 조건으로 집을 빌려 쓰는 기간이 더 늘어나게 됩니다. 참고로 주택임대차보호법의 그 계약갱신과 갱신 요구에 관한 그 법조문을 화면에 올려놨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계약갱신 청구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상의 계약갱신 청구권은 재작년 2020년 12월 10일부터 시행된 제도입니다. 이러한 계약갱신 청구권이란 현재 살고 있는 세입자, 임차인, 즉 집을 빌려 쓰는 분에게 2년을 더 살 수 있는 자격, 권리를 줘서 최소 4년까지는 계약 연장을 할 수 있도록 4년의 임차기간을 보장하는 제도입니다. 하지만 계약갱신 청구를 하더라도 무조건 연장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집주인인 임대인, 그리고 임대인과 그의 부모, 또는 조부모, 직계존속이라고 하죠. 또 자녀들, 직계비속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직계존비속을 포함해서 그 자신들이 살기를 원하는 경우에는 집을 비워줘야 할 의무가 생기기 때문에 이러한 갱신 청구, 즉 임차인 요구에 의한 임차기간 연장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갱신 요구권은 동일한 임차계약에서는 한 번만 사용할 수 있고요. 집주인이 자신들이 살겠다고 해서 기간 연장을 거절하고 사실은 그렇게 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다시 전세나 월세를 주었다면은 앞에 임차인, 자기 집주인이 살겠다고 해서 집을 비워주고 나간 앞에 임차인에게는 집주인이 손해배상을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전월세 상한제라는 게 있는데요. 이것도 이제 같은 시기에 개정이 된 내용입니다. 전월세 상한제라는 것은 월세 비용, 전세 비용을 올리는 데는 일정한 비율로 제한을 한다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전월세 금액의 감액은 자유롭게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전월세 금액을 내리는 거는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반해서 증액은, 즉 올리는 데 있어서는 전체 임대료의 20분지 1, 즉 5%를 넘길 수 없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집값과 전세 금액이 폭등하면서 집주인과 임차인 간의 갈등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묵시적 갱신을 한 후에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계약기간이 끝난 후 묵시적 갱신으로 인해 계약이 연장되는 경우입니다. 처음에 임차인이, 즉 세입자가 집을 빌려 쓰는 분이 집주인, 임대인과 전세 또는 월세로 2년 계약을 하고 살다가 묵시적 갱신으로, 즉 아무런 얘기 없이 기간 연장하는 묵시적 갱신으로 처음에 한 임대차 계약과 동일한 조건으로 거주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 계약한 기간과 동일한 그 기간, 같은 기간 단위로 반복해서 2년, 4년, 6년, 8년을 거주하게 되는데요. 다시 계약 기간이 다 되기 6개월에서 최소 2달 이전에 집주인이 집을 비워줄 것을 요청하는 경우에 임차인은 최종적으로 1회에 한해서 한 번만 계약갱신청구권 행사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최소 4년 임차할 수 있다는 것, 즉 집을 빌려 쓸 수 있다는 것이고요. 경우에 따라서 묵시적 갱신이 여러 번 연장된 후에 그 이후에 계약갱신 요구를 했다면은 6년, 8년, 10년 이상도 거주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럼 마지막으로 임대인이 즉 집주인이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는 7가지 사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임차인이 2기 이상의, 2회 이상의 차임, 월세를 연체한 경우입니다. 즉, 연체라는 말은 월세를 아직 정해진 시기에 내지 않거나 또는 안 내고 있는 경우죠. 두 번째는 임차인이 거짓 또는 부정한 방법으로 임차를 한 경우입니다. 즉 집을 빌려 쓰기로 합의한 내용을 거짓으로 속였거나 아니면 정당하지 못한 방법을 사용한 것입니다. 세 번째는 서로 협의하에 상당한 보상이 제공된 경우입니다. 즉 집주인, 임대인이 세입자, 집을 빌려 쓰는 분, 임차인에게 이사비를 제공한 경우에서는 임대인이 갱신 거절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임대인의 동의 없이 전대를 한 경우, 여기서 전대라는 것은 임차인이 자기가 임대인의 위치가 돼서 또 다른 사람에게 재임대를 한다는 것이죠. 즉 임차인이 집주인 허락을 안 받고 자신이 임대인이 돼서 다른 사람에게 재임대를 하는 경우는 갱신 요구 거절의 사유가 됩니다. 물론 전대차인 경우에도 임대인의 동의를 받고 한 경우에는 법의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임차한 주택의 일부 또는 전부 멸실, 즉 주택이 부서지거나 허물어져서 없어지게 된 경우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재건축, 재개발로 인한 철거를 해야 되는 경우이고요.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는 임대인이 실거주, 실제 거주를 하려는 경우, 즉 집주인과 또는 집주인의 부모, 조부모 또는 자녀들이 실제 살려고 하는 경우에는 임차인, 세입자의 갱신 요구에 대해서 집주인이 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주택임대차보호법의 계약갱신 요구권과 관련된 문제에 관해서 살펴봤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